안녕하세요. 이선아 강사입니다. 자, 칠월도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여러분들 마무리 잘 되고 계신가요? 자, 칠월 마지막까지 저희 월차스 유튜브 강의와 함께 알찬 시간 보내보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자, 마지막 주에는 저희가 한중 번역을 배워보는 시간이죠. 오늘도 재밌는 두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함께 공부해 보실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은 내 스타일대로 일하는 시대다. 내 스타일, 스타일 뭐라 그래요? 风格라고 합니다. 风格. 자, 지금은 내 스타일대로 일하는 시대다. 여기서 내 스타일이라는 것은 개인뿐 아니라 우리 부서, 部门, 그죠? 우리 회사, 公司, 예, 风格라는 거죠. 그래서 거창하게 구글, 야마신 이런 대기업들, 유명한 기업들은 이제 중국어로 잘 익숙하게 이, 이, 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구글, 아마존 같은 외국 기업 이야기를 끄집어내다, 끄집어내다라는 동사 자체는 좀 어렵지만 그냥 결국은 뭐예요? 이런 외국 기업 얘기를 할 것도 없다. 말하다 이 뜻이죠. 음, 간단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한국 기업에서도 지금 일하는 방식을 놓고 실험이 한창이다. 즉 한참 실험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죠? 예, 한창 이거에 필 꽂혀서 뭔가 한창이라는 단어를 표현해줄 중국어를 찾기보다는 자, 그런 방식을 놓고 지금 실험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험하고 있어요. 이렇게만 가셔도 돼요. 다음 내 스타일, 그다음 우리 스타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칠월부터 근무 형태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 삼 일 이상 사무실에 출근하고 나머지는 원격 근무하거나, 자, 우리 원격 근무 어떻게 했죠? 远程办公 배웠던 거 생각나시죠? 이런 우리가 배웠던 표현들 최대한 많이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번역하실 때 써먹을 수 있으셔야 돼요. 음. 재택근무, 그죠? 예, 在家办公이겠죠. 예. 이에 비해 압축적인 협업이 필요하다. 자, 압축적인 협업. 자, 이걸 그대로 어, 压缩性 뭐 이렇게 갈까요? 음, 자, 이런 것들은 너무 좀 压缩性으로 간다면 뭔가 좀 한국어적인 번역의 느낌이에요. 중국 사람들은 요럴 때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좀 더 중국어스러울까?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하셔야 돼요. 음. 자, 게임 업체들 游戏企业죠. 자, 속속 纷纷 뭐 이런 거죠. 예, 纷纷 줄줄이 계속해서 대면 근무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대면 근무라 하면 뭐예요? 온라인, 이 아닌 오프라인, 오프라인에서 함께, 그죠? 예, 근무하는 거죠. 그래서 오프라인 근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对面工作가 아니라 이런 건 예, 线下 办公이라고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포스코 전원 사무실 출근 체제로 바꿨어요. 그래서 많은 기업이 재택과 사무실 근무 사이에서 어, 正在寻找什么黄金比例 뭐 이렇게 그대로 써볼 수 있겠네요. 자, 어차피 답은 없어요. 더 유연하게라는 방향성만 뚜렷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如今 지금은 그죠? 예, 如今是按照按照自己的风格工作的时代, 그죠? 按照自己的风格 스타일이라고 했죠. 자신의 스타일에 따라서 工作的时代 일하는 시대입니다. 그죠? 음. 자, 自己的风格指的是 그죠? 자신의 스타일이라는 것은 어, 뭘 가리켜요? 不仅仅是个人, 그죠? 개인뿐 아니라 还包括 모두 포함된다. 우리 부서, 我们部门的风格, 그죠? 그다음 회사, 我们公司的风格 이런 것들도 还包括 포함이 됩니다. 本文 자, 우리 이 문장에서는요. 并非要大谈特谈 그죠? 뭐예요? 뭐 이렇게 대대적으로 막 거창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다. 谷歌和亚马逊 등 그죠? 이러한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외국 기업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음, 거창한 이런 얘기를 거창한 이런 기업들 얘기를 하려는 게 并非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韩国企业也在积极尝试 시도하다 시도하다 적극적으로 尝试 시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各种工作方式 그죠? 음. 그래서 아예 그냥 아까 일하는 방식을 놓고 실험이다, 그죠? 한창이다 이런 걸로 고민하지 말고요. 자, 기업, 한국 기업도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해요? 어, 다양하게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목으로 가면 엄청 간단하게 문장이 해결되죠. 그래서 한국어 본문의 글자 하나하나에 너무 얽매여서 그걸 그대로 똑같이 살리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이 의미는 변하지 않지만 조금 더 간단하고 조금 더 중국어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韩国企业也积极尝试 적극 시도하고 있어요. 이 결국 실험하고 있다는 느낌을 살릴 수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尝试各种工作方式。这是为了寻找自己的风格, 그죠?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 我们的风格而 이걸 위해서 而做出的努力 하고 있는 노력입니다. 从七月开始 칠월부터요. 네이버에서는 就可以自行 스스로 알아서 自行选择工作的形式 업무 형식을 自行选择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요걸 좀 부연 설명해주고 싶죠? 자, 그렇게 부연 설명할 때는 중국어에서는 이렇게 冒号를 찍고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자, 내가 어떻게 바뀌는지 부연 설명해줄게 라고 의미, 그런 의미가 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땡땡 冒号 찍어주시고요.
每周去办公室工作三天以上, 그죠? 每周去办公室工作三天以上, 삼 일 이상 일하고요. 자, 그 나머지 其余时间 이렇게 합니다. 其余 그 나머지 余时间 그죠? 其余时间. 자, 원격 근무 远程办公 배웠죠? 或者呢每周五天 오 일 내내 全部在家办公 그죠? 예, 재택근무 다 가능하다는 거죠. 자, 另一方面 또 한편에서는 要团队紧密协作的 아까 압축적인 협업 생각나세요? 压缩性合作 이건 조금 중국어로 들었을 때는 어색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요? 紧密协作죠. 자, 团队 그 팀에서 紧密协作 뭔가 긴밀한 협력을 해야 하는, 그죠? 需要 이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을 해주는 게 훨씬 더 좀 중국어적인 느낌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要 어, 需要团队紧密协作的 어, 游戏公司则 그죠? 이 则를 붙이면 A는 이러이러한데 그에 반해, 그죠? 예, B는 이러이러해 라고 좀 비교해 줄 때 이 B 주어 다음에 则를 붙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네이버 자에서 어, 바뀐 업무 형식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업무 형식에 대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죠. A는 뭐다? 삼 일만 일하고 나머지는 재택근무. 근데 그거 아닌 B는 뭐예요? 나무, 아, 아예 그냥 오 일 내내, 아, 오 일 내내 그 집에서 일하는 재택근무 가능한데 네이버는, 그죠? 예, 네이버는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자, 그에 반해 게임 회사들, 게임 회사들은 이렇게 된다라고 해서 이걸 조금 비교해주고 싶어서 B 주어 다음에 이렇게 则를 붙였어요. 그래서 좀 그 팀 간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예, 게임 회사들은 그에 반해 纷纷转换为 뭐로 전환했어요? 线下办公, 그죠? 어, 오프라인 음, 업무로 전환했답니다. 이게 바로 대면 업무로 네, 쓰는 중국어 표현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리스和浦项制铁, 그죠? 예, 포스코죠. 음, 포항제철 포스코. 예, 回归 돌아갔습니다. 全员线下办公模式 전원, 전 직원 线下办公, 그죠? 음, 오프라인 대면 어, 그 근무 모델로 전환이 됐어요. 很多企业都在努力寻找 찾고 있죠? 居家办公 재택근무냐, 线下办公 예, 대면 근무냐에서의 黄金比例 그죠? 예, 황금 비율을 찾고 있어요. 无论怎样 어쨌든 간에 都没有正确的答案 딱 정답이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只有更加灵活 그죠? 예, 더 유연하게 라는 这一趋势 이러한 추세만이 음, 非常明显 더 뚜렷할 뿐이다. 이런 방향성이 뚜렷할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요. 자, 사람이 하루에 흘리는 땀의 평균 양 팔백에서 구백 밀리리터. 밀리리터의 중국어 표현 뭐예요? 毫升이죠. 자, 요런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보다 과도하게 땀을 흘리면 수분이 부족해서 갈증을 느끼고 몸속 수분이 사 퍼센트 손실되면 피로감 느끼고 십이 퍼센트는 무기력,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는 어, 사망에까지 이른답니다. 그래서 과도한 땀은 전해질, 전해질은 그대로 电解质 그대로 씁니다. 电解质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예, 电解质 그대로 불균형 초래하는데요. 자, 전해질 부족하면 근육경련, 현기증, 호흡곤란, 구토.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그 보여지는 증상들이잖아요. 이런 증상들을 중국어로 한번 좀 익혀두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꼭 이 문장 배우시고 난 다음에 이런 표현들을 해보실 수 있도록 잘 외워주세요. 자, 몸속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농축되어서 자, 뇌졸중, 심장병, 예, 위험이 증가하고요. 땀으로 배출하는 수분량이 늘어나는 이 여름철에는 수분, 전해질 수시로 보충해주자. 체내 균형 맞추자. 예, 동목, 동목 구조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 자, 중국어 표현 볼까요? 이거는 一天平均排汗量, 그죠? 땀을 배출하는, 땀 흘리다, 우리 이럴 때 排汗, 그죠? 예, 땀을 흘리는 땀, 땀 배출량이 约为八百至九百毫升 했습니다. 팔백에서 구백 밀리리터. 若 만약에 流汗过多, 그죠? 流汗 땀을 흘리는데요. 流汗过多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水分就会不足，开始感到 자, 갈증, 口渴라고 하죠. 感到口渴。通常如果如果 자, 体内水分损失百分之四 사 퍼센트 모자라면 感到疲劳 피로감 느끼고요. 若达到百分之十二 그죠? 예, 십이 퍼센트 되면 处于 어떤 상태다? 无力状态 무기력한 상태. 아까 그죠? 무기력한 상태, 无力状态。若超过百分之二十就会死亡이죠. 그래서 排汗过多 땀을 너무 많이 배출하게 되면 就会导致什么呢? 어, 电解质失衡, 예, 전해질이라는 표현, 电解质失衡, 그죠? 예, 전해질의 불균형을导致 초래하게 돼요. 그래서 若体内电解质不足 하게 되면 可能会出现 자, 다양한 다양한 이 증상들 이름 좀 잘 체크해 봐 주세요. 그래서 근육은 肌肉고요. 肌肉고 자, 경련이 오다 이거 어떻게 해요? 痉挛 합니다. 예, 그래서 肌肉痉挛. 그 다음에 현기증 어떻게 합니까? 眩晕 하죠. 예, 眩晕 하고요. 그 다음에 호흡곤란, 呼吸困难 하고요. 자, 구토, 구토는 어떻게 해요?
오투 하죠. 오투. 그래서 어, 구토. 이런 단어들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另外 그리고 이외에 若体内水分不足 수분이 부족하면 血液就会浓缩 농축되다 농축돼서 자, 뭐뭐에 걸리다 罹患罹患 그죠? 罹患 어, 脑中风. 자, 여기서 성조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중간 할 때는 中间 할 때는 일성이었잖아요. 자, 이 뇌, 그, 뇌졸중, 뭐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이때는 사성으로 하셔야 돼요. 脑中风, 중풍, 중풍, 예, 이런 거, 뇌졸중, 이럴 때의 병 증상에서 이 중은 사성으로 발음한다는 거 체크해 두실게요. 그래서 罹患脑中风、心脏病等危险也会增加 늘어나게 됩니다. 因此 그래서 在因汗水排出的水分急剧增加. 자, 인 뭐 때문에? 汗水 땀 때문에 배출되는 水分 수분이 急剧增加 크게 늘어나는, 그죠? 그래서 수분량이 급격하게 늘, 어, 수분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이 夏季 여름철에는 반드시 어떻게 해요? 随时补充해줘야 된다 그랬죠? 随时补充 무엇을? 水分和电解质 전해질 그리고 체내 균형 맞추다 保持体内均衡 이런 식으로 체내 균형을 保持 유지해주다 이런 식으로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이 문장에서는 음, 각종 다양한 이러한 그 어떤 신체 증세에 대한 표현들 체크하시고요. 그다음 병명, 심장병, 뇌졸중 이런 것들, 특히 또 뇌졸중의 중자는 병에서는 사성 발음한다는 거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수분 보충 잘 하시고요. 건강하게 여름 잘 나실 수 있도록 어, 해주세요. 자, 저희는 팔월 달에 좀 더 알찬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